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오늘은 8월 9일 MLB 경기 3경기를 준비했고요. 첫 번째 경기는 샌디에이고 대 샌프란시스코, 두 번째 경기는 오클랜드 대 LA에인절스, 세 번째 경기는 시애틀 대 뉴욕 양키스로 3경기를 준비했고요. 자, 경기 분석 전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세 경기는 하정욱의 초안 분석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 자, 첫 번째 경기 샌디에이고 대 샌프란시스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샌디에이고 대 샌프란시스코. 자, 샌디에이고 같은 경우는 61승 50패로 지금 서부지구 2위를 하고 있고, 샌프란시스코는 53승 55패로 서부지구 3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5경기 넘어가서 최근 5경기는 샌디에이고 5경기 중 1승 4패, 득점은 16득점, 실점은 28실점, 그 다음에 연속으로는 4패를 했죠. 그리고 홈에서는 2경기를 치렀는데 1승 1패, 득점은 12득점, 실점은 8실점을 했고, 자, 연속 홈에서는 한번 졌고, 그리고 원정에서는 3연패를 당했고, 득점은 4득점, 실점은 20실점, 연속으로 3패를 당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는 전체 5경기 중 2승 3패, 득점은 21득점, 실점은 24실점, 연속은 2승을 했고, 자, 홈에서는 3번 경기로 다 졌고, 원정에서는 2번 경기로 2승을 거둔 상태에서 넘어왔죠. 원정에서는 13득점과 7실점을 하고 원정에서 2연승을 거뒀다. 자, 그리고 선발 투수로 넘어가서 선발 투수는 샌디에이고 같은 경우는 내일 블레이크 스넬 4승 5패 방어율 4.16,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는 알렉스 우드 7승 9패 방어율 4.412. 이건 변동 차이가 조금 별로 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4.41이나 2나. 그리고 경기 이닝은 스넬 같은 경우는 5.15, 경기당 이닝은 5.05, 경기당 탈삼진은 6.75, 경기당 볼넷은 2.6대 1.2, 그 다음에 경기당 피안타는 4.2대 5. 일단 둘이 보게 되면은 방어율은 4점대이기 때문에 별반 차이는 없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샌디에고로 넘어가서 스넬은 내일 5승에 도전하는 투수고, 4일 콜로라도 홈 경기에서 6이닝 4안타 1실점으로 승리를 했고, 지금 후반기 성적이 엄청 좋죠. 스넬 분위기가 17이닝 12안타 2실점으로 완벽 투구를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7월 9일날 샌프 홈에서 선발에서 6이닝 4안타 1실점으로 승리. 스넬이면 충분히 재현이 가능하다. 지금 후반기가 엄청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도 있고 7월 9일날 샌프홈에서 6이닝 4안타 1실점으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스넬이면 재현이 가능하다 라고 봐지고 있고, 타선에서는 전날 다저스 앤더슨에게 막혔죠. 2안타 무득점 완봉이 당했죠. 아무것도 못하고 넘어왔어요. 타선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는 원정경기가 아닌 홈에서 충분히 가능성을 조금 보이고 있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내일은 원정이 아닌 홈에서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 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보이고 있고, 불펜조는 승리조를 믿어야 된다. 불펜은 그래도 나쁘지 않고 괜찮죠. 그래서 불펜은 승리조를 믿어야 된다. 그래서 샌디에고는 스넬 같은 선발 같은 경우도 지금 정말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샌디에고는 괜찮다고 봐집니다. 자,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알렉스 우드 8승에 도전한 투수고 3일 다저스와의 홈경기에서 5.1이닝 6실점. 다저스가 지금 너무 잘하기 때문에 다저스 막을 팀이 없다고 보고, 그리고 5.1이닝 동안 6실점으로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다. 그리고 7월 11일 샌디에고 원정에선 7이닝 3안타 무실점으로 거둔, 쉽게 말해서 7월 10일 날 샌디에고 원정에서는 7월 7이닝 3안타 무실점으로 거뒀다. 그리고 샌디에고 홈에서는 약하고 원정에서는 강한 투수죠. 일단 우드는 홈에서는 약하고 원정에서는 강하다. 그리고 전날 타석은 오클랜드 투수를 무너뜨리면서 홈런 3방 6득점, 정말 잘했죠. 홈런 3방에 6득점 했으면 잘한 편이죠. 그리고 샌프 타선은 더 중요한 거는 샌프 타선이 이대로 흐름을 이어가느냐 못 이어가느냐 그게 관건이고, 불펜은 계속 계속 막지를 못하고 점수를 계속 허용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이 샌디에고랑 샌프란시스코를 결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지금 스넬 같은 경우는 6이닝 한정으로 사이영상을 수상하던 시절에 스넬을 보여주고 있고, 샌프란시스코 상대로 강점이 있는 투구기 때문에 재현이 가능한 투구기 때문에 충분히 호투를 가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드 역시 샌디에고 원정에서 투구 내용이 대단히 좋았지만 최근 기복이 조금 있죠. 있고 무엇보다 샌디에고 진리게 다저스의 원정에서 좌완 선발 투수를 만나고 온 상태고, 그리고 이런 상황이면 세 번째 나오는 좌완 선발이기 때문에 불리해진다. 그래서 선발에 앞선 저 개인적인 생각은 선발에 앞선 블레이크 스넬과 불펜 승리조를 믿으면은 저는 추천조합으로 보게 되면은 시애틀 승으로 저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게 되면은 그렇게 점수는 많이 나올 것 같지 않다. 저득점으로 본다. 그래서 저는 추천 조합은 시애틀 승이랑 저득점을 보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자, 그리고 이 경기 끝나고 두 번째 경기로 넘어가서, 자, 두 번째 경기로 넘어와서 두 번째 경기는 서부지구 5위 대 4위 경기죠. 오클랜드 같은 경우는 41승 68패로 5위를 기록하고 있고, LA 에이전스는 46승 63패로 서부지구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5경기로 넘어가서 오클랜드는 5경기 중 2승 3패, 득점은 19득점, 실점은 24실점, 마지막 경기 연속으로는 2패를 했고, 홈에서는 2패를 했고, 득점은 7득점, 실점은 13실점, 그 다음에 홈에서도 2패를 하고 경기를 끝났죠. 원정에서는 3경기 중에 2승 1패, 득점은 12득점, 실점은 11실점, 연속으로 2연승을 했고, 자, LA 에이전스 같은 경우는 5경기 중 2승 3패, 득점은 22득점, 실점은 20실점을 했고, 1패를 하고 마지막 경기는 1패로 끝났죠. 그리고 홈에서는 1패를 기록 중이고, 득점은 7득점, 실점은 8실점. 그 다음에 원정에서는 4경기 중에 2승 2패, 득점은 15득점, 실점은 12실점, 1패를 했고, 이제 선발진으로 넘어가서 선발진은 내일 같은 경우는 오클랜드는 코러빈 6승 8패, 방어율 3.04, 그 다음에 수아레즈 같은 경우는 3승 4패, 방어율은 4.55, 경기당 이닝은 6이닝 정도 되고, 경기당 이닝은 4.24, 그 다음에 경기당 탈삼진은 4.1, 4.1, 경기당 볼넷은 1.2, 1.9, 경기당 피안타는 5.2 대 4.4. 내일 보게 되면은 방어율은 3.04 대 4.5, 3할 3점대 초반이랑 4점대 중반, 후반이, 중반이 붙는 거죠. 자, 그리고 코러빈은 7승에 도전한 투수고, 3일 원정에서 6이닝 3실점으로 부진으로 패배, 7월에 호조가 하필이면 에이전스 원정에서 깨짐. 그리고 에이전스 상대로 두 경기 연속 QS 중, 그리고 최근 홈경기 6이닝 2실점, 최근 홈경기 6이닝 2실점, 뭐 실점은 그렇게 나쁘다고 저는 생각 안 합니다. 자, 그리고 타석은 전날 경기 샌프란시스코 투수진 상대로 브라운의 2점, 홈런 포함 4점을 기록했죠. 그리고 오클랜드 홈에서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 그래서 내일은 오클랜드에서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흐름은 뭐 나쁘다고 생각을 안 하고 있고, 그러나 14타수 1안타의 득점권에서는 성적이 안 좋다. 반성을 해야 된다. 그리고 불펜 신뢰도는 안 좋다.
불펜도 정말로 접전에서는 신뢰도가 어렵다고 보이죠. 오클랜드 같은 경우는 다만 내일 홈 경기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는 타석에서 좀 기대를 해야 될 부분이고, 자, 그리고 LA 에인절스 같은 경우는 4승에 도전한 투수고 3일 오클랜드 경기에서 5이닝 5안타 1실점으로 승리한 투수가 있다. 그리고 후반기 2경기 10이닝에서 1실점 발전으로 10이닝 1실점 했죠. 그리고 은근히 원정 경기는 기복이 있다. 후반에 보면은 두 경기 10.1이닝에서 1실점 좀 잘하고 있는 거죠. 근데 변수가 원정에서 은근히 기복이 있다. 기복이 좀 있다는 거죠. 근데 내일 같은 경우는 원정에서 경기를 치르는 거고, 그리고 선발 등판 시 3경기 연속 호투를 못한다는 징크스. 이게 3경기 연속 호투는 못한다는 징크스, 이 징크스도 근데 무시 못합니다. 스포츠인으로서 보게 되면은. 그리고 타석에서는 전날 경기 곤잘레스 상대로 3점을 올렸음. 곤잘레스 상대로 3점을 올렸고, 그리고 이 타선은 야간 경기를 강하다는 걸 살려야 됨. 내일 같은 경우는 야간 경기를 하기 때문에 내일 야간 경기에서 타석이 살아난다는 걸 보여줘야 되죠. 자, 그리고 오빈보다는 오클 불펜을 공략할 듯. 제가 봤을 때는 신뢰도가 없다고 했죠, 불펜은. 그렇기 때문에 오빈보다는 불펜을 공략을 할 것 같다. 그리고 LA 에인절스 같은 경우도 기복도 안 좋다. 둘 다 불펜은 별로 안 좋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래서 LA 에인절스가 내일 오클랜드를 이기려면은 어빈보다는 오클 불펜을 공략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 두 경기를 제가 봤을 때 이 두 경기에서 저는 개인적인 생각에는 홈으로 돌아온 어빈 같은 경우에서는 충분히 부활의 투구를 저는 보여줄 거라서 보이고, 그리고 관건은 수아레즈가 기복 없고 기복이 없으며 기복이 없어야 되고, 그 다음에 징크스를 이거를 잘 해내냐 안 내냐냐 원정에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투수진으로 봤을 때는 콜어빈이 낫고, 하지만 초반에 콜어빈이 못 막는다고 생각하면은 당연히 LA에인절스가 낫겠죠. 불펜은 신뢰도가 안 좋기 때문에. 그런데 저는 이 선발 콜어빈을 믿고 가기 때문에 추천 조합으로 만약에 따진다고 하면은 저는 오클랜드로 보겠다. 그리고 홈 경기에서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두 경기를 봤을 때 오클랜드가 더 낫다, 그렇게 봐집니다. 일단은 이 경기는 오클랜드까지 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경기 뉴욕 양키즈 대 시애틀 경기로 제가 넘어가기 전에 형님들한테 한마디만 말씀만 드리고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매일 꾸준한 수익 목표를 위해 해외 소스, 해외 흐름 배당, 라인업, 기본적인 자료 업데이트를 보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영상이 끝나고 하단 고정 댓글 클릭 후 입장 문의 주시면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세 번째 경기로 넘어와서 세 번째 경기는 시애틀 대 뉴욕 양키스. 자, 서부지구 2팀이고 동부지구 1위 팀입니다. 자, 그리고 최근 5경기를 보게 되면은 시애틀 같은 경우는 5경기 중 3승 2패, 득점은 19득점, 실점은 18실점, 그 다음에 연속으로는 1승을 했고, 홈에서는 4경기 중에서 2승 2패, 득점은 12득점, 실점은 15실점을 했고, 연속으로는 1승을 했죠. 그리고 원정에서는 한 경기 중에 1승을 했고, 득점은 7득점, 실점은 3실점, 이제 1승을 하고 지금 넘어갔죠. 그리고 뉴욕 양키스가 지금 성적이 너무 안 좋죠. 5경기 중 5패를 기록 중이고, 득점은 21득점, 실점은 32실점. 여기서도 홈경기는 2경기 다 패고, 원정에 3경기 3패. 최근 지금 시즌 5패를 지금 하고 있죠. 지금 최근 5경기. 그래서 내일 보시게 되면은 선발로 또 넘어가시게 되면은 선발은 시애틀은 로건 길퍼드 10승 4패, 방어율은 3.09, 그 다음에 뉴욕 양키스는 제이미스 타이온, 방어율은 3.96, 경기당 이닝은 5.82 대 5.39, 경기당 탈삼진은 5.5 대 4.7, 그리고 경기당 볼넷은 1.5 대 1, 경기당 피안타는 5.3 대 5.3. 자, 선발은 이렇게 봐도 똑같이 지금 3점대, 지금 방어율 3점대 투수죠. 근데 타이온은 3.96, 3점대 후반이고, 자, 일단 시애틀부터 보게 되면은 시애틀은 11승에 도전한 투수, 그리고 3일 양키스 원정에서 5.1이닝 6실점으로 부진한 투구, 한번 3일 원정에서 5.1이닝 부실한 투구를 했죠. 원정에서. 그리고 6월부터 홈경기에서 흔들림, 너무 지금 6월달부터는 홈경기에서도 좀 조금씩 흔들리고 있습니다. 길버트 같은 경우는. 그리고 전날 타석에서는 데이비슨을 무너뜨려 윙커의 그랜드슬램 포함 6점을 올려 일단 타석에서는 홈런만 터져준다면 어느 정도 분위기는 가져오겠다.
그리고 <clears throat> 야간 경기 부진을 어떻게 극복을 하냐. 내일 같은 경우는 제일 마지막 경기란 아침 11시 10분 있지만 야간 경기로 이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부진을 어떻게 극복하냐, 그게 제일 걱정이고 타석에서는. 그리고 3이닝 동안 퍼펙트, 불펜 양키스보다는 우위다. 불펜은 양키스보다는 더 좋다. 한마디로 쉽게 말해서 불펜은 양키스보다 더 좋고 지금 3이닝 퍼펙트까지 했고 괜찮다고 봐지고 있고, 자, 일단 그리고 뉴욕 양키스로 넘어가서 뉴욕 양키스는 제이미슨 타이온 10승 2패, 그 다음에 연패를 저지를 노리는 중. 연패를 끊으려고 왔죠. 타이온이 지금 아까도 보시다시피 5경기 5패, 지금 다 패죠. 홈에서 2패, 원정에서 3패. 그리고 11승 투수를 지금 도전하고 있는 투수고, 3일 시애틀과의 홈경기에서 4.2이닝 6실점으로 부진한 투구. 타이온도 홈경기 시애틀 홈에서 이렇게 하면 털렸죠. 자, 그토록 기복도 엄청 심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 7월 원정 3경기가 방어율이 9점, 엄청 높죠. 7월 원정 3경기에서 방어율이 9점이 정도면은 내일 같은 경우는 또 원정이기 때문에 제이미스 타이온이 잘 던지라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는 반등 여지가 낮다. 그래서 이번 경기에는 아직까지 확실하게 뭐 승리를 하겠다 이런 건 아니지만 내일 일단 연패를 끊으려고 타이온이 이제 출전을 하는 거죠. 그리고 타석에서는 웨인라이트와 스모레트 무너뜨리며 홈런 포함 9점. 양키 타선은 일단 부진입에서 나옴. 타선은 양키스 타선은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타선 부분에서는 괜찮습니다. 근데 타선은 어제 같은 경우 9점을 했는데 어제 같은 9점을 냈으면 보통 승리를 가져오는 게 당연한 건데 9점이 나왔는 덤불어 9점을 득점을 했지만 역전패를 당함. 그래서 팀 분위기가 현재 약점. 타선에서는 괜찮다고 봐요. 타선에서는 원래 워낙 양키스가 타선에서는 좋으니까. 근데 내일 제이미스 타이온이 연패를 끊어줄지 그것도 걱정이고, 요새는 6월달, 7월달부터 지금 방어율도 9점대 넘어가고, 그 다음에 기복이 너무 심해서 양키스는 좀 힘들지 않나. 그리고 내일 또 바로 이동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많이 힘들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이 두 경기를 봤을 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 두 투수를 붙으면은 항상 타자들이 점수를 많이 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는 길버드는 홈 경기에서 좋지 않고 타이온도 원정에서 좋지 않기 때문에 서로 간에 홈이고 원정이고 좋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은 타격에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결정타가 나올 것 같고, 그리고 허나 양키스는 지금 세인트에서 바로 이동해서 원정으로 지금 바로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피로도가 좀 쌓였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불펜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어제 같은 경우도 9점을 냈는데도 역전을 당하고 점수를 따라올 정도면은 불펜이 정말로 안 좋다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불펜으로 보나 그리고 홈에서 보나 피로도가 쌓인 뉴욕 양키스보다는 시애틀이 더 좋아 보이기 때문에 추천 조합은 저는 시애틀로 더 괜찮다고 봐집니다. 일단은 이 두 경기를 이 경기를 봤을 때는 이까지 일단 저의 하정우의 초안 분석이고 더 정보와 더 많은 자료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요 수입 입장 문의, 수입 입장은 댓글 문의, 그 왼쪽 밑에 보시면 댓글 문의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쪽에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뭐 추천 조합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따로 저희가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걸 많이 참고해 주시고 댓글 문의로 문의는 많이 주시면 됩니다. 일단 돈 드는 거는 전혀 하나도 없으니까 이까지 뭐 저희 분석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